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항상 수익을 안겨드리는 트레이더 메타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리플입니다. 삼각 수렴 중이죠. 그런데 현재 시장 가격과 수렴의 하단 구간 이격이 좁혀지고 있죠. 이러면 손익비 좋은 매매를 할 수가 있다 없다? 할 수가 있다. 그리고 홀더분들도 대응하기 정말 좋은 구간이 되는 거예요. 공통적인 매수 타점 지지 구간이다. 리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타점 참고해서 단기 수익을 챙겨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트레이더 메타의 계좌를 보시면 어제 익절했죠. 그리고 샌드박스 2차 매수, 이클, 아비트럼, 룸네트워크 신규 매수를 했습니다. 직접 보시고 같이 매매를 하시면 돼요. 제가 어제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분할 매수, 분할 익절 반드시 해야 된다. 이거를 지금 안 지키신 분들은 다 손실 중이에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계좌를 통해서 분할 익절했다. 놓치지 말고 익절해야 된다. 1차 익절 구간이다 말씀을 드렸고, 이후에 익절 신호 놓치신 분들은 교육방에서 확인해달라 말씀을 드렸죠. 혼자서 힘들게 매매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당장 수익이 급하시거나 손실을 보신 분들 제가 종목과 타점을 교육방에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거를 먼저 보고 나서 수익을 가져가셔도 됩니다. 대신에 수익을 보고 나서 여유가 될 때마다 매매 복귀 차트 공부를 함께하자. 이렇게 매매를 하고 수익을 보셔야 차트 공부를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교육방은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편하게 들어오세요. 교육방 입장 방법은 하단 댓글에 있는 번호로 숫자 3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리플 차트를 보겠습니다. 우선 중요한 건 삼각 수렴 확인되고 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수렴을 돌파했을 때는 당연히 윗구간 고점, 저항 여기까지 상승이 가능하겠죠. 그렇다고 해서 지금 시장가로 무조건 매수를 하느냐? 그건 아니고 우리는 어떻게 매수를 하면 되느냐? 수렴 하단 이탈 손절을 기준으로 잡고 이 구간에서 매수 범위를 좁히면 된다. 여기서 되돌림을 봐도 좋고 다른 지표를 봐도 좋지만 수렴을 통해서도 간단하게 매매가 가능하고 쉽게 수익이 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수렴 중인 차트들은 어떻게 공략하면 된다? 수렴 하단을 기준으로 손익비가 좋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수렴 이탈 손절로 매매를 마무리하면 된다. 리플 신규 진입 설명 다 끝났어요. 타점 바로 잡아드릴게요. 리플 신규 진입 얼마에 하면 되느냐? 740원에서 758원 여기서 잡고 720원 이탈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3% 손절. 손익비 어때요? 정말 좋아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매매를 어렵게 할 필요가 없어요. 삼각 수렴을 통해서 수렴의 하단 구간 손절 기준을 잡고 손익비 좋게 매수 범위를 좁히면 된다. 그리고 우리는 삼각 수렴을 기준으로 매매를 했기 때문에 수렴 이탈 된다면 관점 폐기죠. 기준 이탈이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손절로 매매를 마무리하면 된다. 매매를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쉽게 알려드립니다. 자, 신규 진입은 정리가 끝났고 이제 홀더분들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중해주세요.
여기서 수렴 이탈 나오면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수렴 이탈 손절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 이 자리에서 손절 안 하고 나는 길게 보고 있다. 리플은 장기 투자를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장기 투자 관점으로 대응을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이 자리 여기서는 뭘 해야 된다? 아무런 대응도 하면 안 된다. 여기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느냐? 기다리자. 얼마까지? 580원까지 기다리자. 이 구간이 장기 투자분들이 모아가는 매물대 구간입니다. 400원 초반, 500원 후반대, 100원의 범위를 잡고 계속해서 모아가면 되는 매물 구간이다. 이걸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하락하면 하락하는 대로 관망을 하시고 단기 종목으로 순환 매매를 해서 수익을 빠르게 가져가면 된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제가 차트 분석하고 설명을 드리는 게 영상으로 보면은 쉽습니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막상 혼자서 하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기준을 잡기도 힘들고 막상 기준을 잡아도 흔들리게 되죠. 우선 개인 매매는 소액으로 연습을 하시고 경험을 쌓으신 다음에 실전 투자는 교육방에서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매매를 해야 비중 조절도 훨씬 편해지고 익절도 쉽게 할 수가 있어요. 이러면 수익이 차근차근 단단하게 쌓일 수가 있다. 그리고 지금 당장 수익이 급하신 분들, 나는 현실적으로 차트 공부할 시간이 부족하다, 이런 분들 계시죠? 이런 분들은 종목과 타점만 보고 교육방을 나가셔도 되니까 우선은 급하신 도움을 먼저 받고 수익을 보신 다음에 차트 공부를 천천히 하셔도 된다. 정말 괜찮다 말씀을 드려요. 교육방 입장 방법은 하단 댓글에 있는 번호로 숫자 3번 보내주시면 돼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하는 그런 트레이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는 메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